안녕하세요. 세이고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어근들인데요. 네, 앞에 보시는 것처럼 gram이라는 어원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적으로 write의 뜻을 가진 어근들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Gram, graph, scribe, script, sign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어근이 있습니다. 먼저 gram입니다. Gram은 우리가 사용하는 빈도수가 굉장히 높은 그런 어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 프로그램, 그죠? 우리가 TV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컴퓨터 프로그램, 프로그램이라는 뜻, epigram이라는 것, 풍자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anagram이라고 하는 철자를 바꾸는 말이고요. 다이어그램은 뭐 잘 알다시피 도표입니다. Monogram은 혼자서 이렇게 쓰는 그림. 전보, telegram이죠. 암호, cryptogram이라고 합니다. 문법 우리가 쓰는 grammar. 이렇게 총 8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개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입니다. 프로는 앞으로, 그리고 gram은 쓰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 하는 모든 내용이 다 쓰다라는 뜻을, 즉 write라는 뜻을 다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프로그램은 문서를 작성할 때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나 이렇게 할 때 그 프로그램입니다. 요즘에는 이게 앱 이렇게 이야기도 많이 하는데 그걸 만드는 걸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서를 작성할 때 뭐 아래아 한글을 쓴다든지 이런 거, 그죠? 아래아 한글, 엑셀 같은 프로그램, 컴퓨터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래서 프로그램은 일반적으로 미리 작성한다는 계획표라는 뜻에서 프로가 앞으로, 앞으로 미리 만든다, 작성, 쓴다라는 뜻으로 만들어진 어휘입니다. 뭐 예제를 보면 컴퓨터 프로그램, 그다음에 프로그래밍, 이거는 이제 프로그램 하는 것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epigram이라는 어휘입니다. Epi는 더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비석 같은데 이렇게 아래 비석에 셰익스피어가 적었던 이제 셰익스피어 비석에 이렇게 적혀 있던 글인데요. 부디 여기에 담긴 흙먼지를 파내지 마시게 이 묘지 돌들을 그냥 두는 자는 복을 받고 내 뼈를 움직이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니. 경구로 이렇게 <laughs> 셰익스피어 무덤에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비석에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epigram이라고 합니다. 경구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 무덤에 손대지 마시오. 금방 읽었던 부분인데요. 셰익스피어의 저주는 셰익스피어의 무덤에 있는 비석에 새겨진 것을 이렇게 나오는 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epigram, 즉 경구라고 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anagram하고 이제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그 해리포터 영화를 보셨나요? 예, 저는 해리포터 영화를 굉장히 좀 좋아하는 편인데요. 하기야 제가 영화는 뭐 웬만한 영화는 다 좋아합니다만 해리포터는 굉장히 좀 자주 봤던, 반복해서 몇 번이나 봤던 영화입니다. 내용이 생각보다 굉장히 좀 어려워서 책을 보고 이해도 안 가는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또는 책을 보면서 이렇게 이해를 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볼트모트라고 나오는데 볼드모트입니다. 볼드모트. 볼드모트. 아, 볼드모트가 원래 그 어릴 적 이름이 톰 마블 리들이었습니다. 마블로 리들. 그래서 이 톰 마블로 리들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나오면요. 요게 실제로는 요 T자가 여기 볼드모트의 맨 마지막 자로 가고요. 여기 보면 이제 I자가 여기 I am 이렇게 나오는 I자가 가고요. 이렇게 톰 마블로 리들이라는 말이 I am Lord Voldemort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글자 배열을 다시 배열을 하는 거, 철자를 바꾸어서 다시 작성하는 걸 anagram이라고 합니다. 예. 재밌는 표현이죠. 그죠? 자, 다이어그램은 dia가 이쪽에서 저쪽으로라는 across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저쪽으로 쭉 적었다 해서 도표라는 겁니다. 그 그림이라는 게 이런 거죠. 이렇게 이 그림을 이쪽에서 적어서 이쪽으로 쭉 그려냈다라는 그런 의미죠. 이게 dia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로질러서라는 느낌입니다. 그렇게 만드는 걸 우리는 도표라고 합니다. 일명 그래프 이렇게 해도 비슷하죠. 이것도 도표죠. 나중에 그래프는 따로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제 그 그림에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이렇게 도표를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가이아가 나오고요. 가이아의 아들이 원래 우라누스였는데 우라누스가 자기 엄마를 좋아해서 이렇게 결혼을 해서 부부로 삽니다. 이렇게 신하니까. 그리고 거기 우라누스의 자식의 레아라는, 예, 크로노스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크로노스가 가이아와 우라노스의 자식입니다. 레아는 크로노스와 다시 결혼을 해서 밑에 5명, 6명의 아들, 딸을 낳죠.
네, 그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헤스티아, 데메테르, 헤라, 이게 크로노스와 레아의 딸 3명이고요. 그 다음 하데스, 포세이돈, 제우스 이렇게 다시 3명의 아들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우스하고 헤라의 아들은 헤파이스토스, 아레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티스와 제우스 사이에 나온 게 아테나, 레토와 이 레아고 여기는 레토입니다. 제우스와 레토 사이에 나온 게 아폴론과 아르테미스, 그리고 마이아라는 신과 헤르메스 아들을 얻고요. 세멜레는 신은 아니고 인간입니다. 디오니소스 술의 신이라고 하죠. 여기 제가 지금 쳐놓은 여기 헤스티아, 데메테르, 헤라, 헤파이스토스, 아레스, 제우스, 포세이돈 색깔 부분 있는 부분, 아프로디테, 그다음에 아테나, 아폴론, 아르테미스, 헤르메스 요렇게가 12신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디오니소스가 여기 헤스테아의 자리를 물려받죠. 이렇게. 그래서 디오니소스도 12신 안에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이제 올림포스 12신이라면 제가 설명드린 좀 검은 거 이렇게 색깔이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있는 신이 올림포스 12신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이제 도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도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래프라든지 차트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그 다음 부분에 나오는 부분이 모노그램과 텔리그램입니다. 모노는 여성용 가방으로 유명한 루이비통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예, 메이커 이름인데요. 창업자 루이비통의 머리 글자 L과 V자를 모노그램으로 이렇게 V, L이죠. 루이비통. 요렇게 이제 간단하게 모노가 원래 하나라는 뜻이거든요. 싱글. 그래서 이 글자 하나를 가지고 어딘지를 이렇게 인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 이런 것들을 모노그램이라고 합니다. 두 개 이상의 글자를 합쳐가지고 하나의 글자 모양으로 도안화한 글자에서 유래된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텔리그램은 tele가 멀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텔레비전도 마찬가지 멀리라는 뜻이고요. 멀리 써서 보내는 거예요. 그걸 전보죠. 전보를 보낼 때 이제 글자를 이제 비행기 모양의 이렇게 비행기, 종이 비행기인데요. 멀리 보낸다는 의미로 제가 그림을 가져왔습니다. 자, 최초의 정보는 헤르메스가 전달했다. 무슨 말이냐면은 제우스는 데메테르의 딸인 페르세포네를 납치해간 하데스한테, 하데스는 실제 제우스의 형이죠.
1년에 3분의 2는 어머니와 보내고 나머지 3분의 2는 하데스와 보내도록 헤르메스를 통해서 메시지를 하데스한테 전달합니다. 헤르메스가 제우스의 아들이면서 제우스의 전령이기도 합니다. 전령한테 메시지를 보내는 건 이게 전보라는 거죠. 그래서 전보의 의미를 헤르메스를 통해서 좀 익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글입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이제 cryptogram이라는 겁니다. Crypto가 이제 hidden이라는 뜻으로 안 보인다는 뜻입니다. 글을 숨긴다. 그래서 암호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건 이제 카이사르 앞에서 한번 언급했던 시저. 카이사르가 암호도 하나 만드는데 그 암호를 카이사르 암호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모양을 띠고 있는데요. 실제로는 B를 보내지만 문자 B를 보내면 상대방이 받을 때는 E자를 받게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B, A, B, C, D, E 이렇게 하면 A, B 같은 경우는 두 번째지만 E는 다섯 번째잖아요. 그럼 세 개의 정도의 차이를 둬서 중간에 누가 모르도록 이렇게 숨기는 거죠. 이걸 이제 암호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카이사르 암호는 고대 로마에서 BC 1세기 정도 됩니다. 카이사르, 즉 시저가 만든 암호인데요. 카이사르는 암호는 각각의 알파벳을 일정 거리만큼 둬가지고 A는 D로, B는 E로 이렇게 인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F, I, L, S, B, V, L, R 이렇게 적었으면 I love you라는 뜻이 되는 거죠. 숫자를 옮겨서 이렇게 보내는 걸 cryptogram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grammar는 문법이잖아요. 그죠? Grammar는 원래 이제 쓰다라는 뜻입니다. 문법은 writing에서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법을 많이 따지는 거는요, 문어체에서 많이 따지죠. 구어체에서는 문법을 많이 파괴하고, 주로 우리가 쓸 때는 문법적인 거는 주로 writing, 글을 쓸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grammar가 쓰다라는 뜻에서 가져온 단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문법은 그래서 grammar라고 한다. 자, 그 다음 그래프 어근입니다. 자, 그래프 어근은 이렇게 8개가 있는데, 이것도 그래프, 도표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 사는 그래프, 그죠? 살아있을 때 쓰는 겁니다. 전기라고 하고요. Autograph, 이건 자체가 사인이라는 뜻이고요. Bibliograph, 참고 문헌이라는 뜻이고요. Calligraph, 이렇게 서예 중에서 글을 이쁘게 쓰는 걸 calli라고 합니다. Calligraph. 악필은 이제 cacograph라고 하고요. 지리학은 geography, 사진술을 photography라고 하고요. 자, 또 볼까요? 그래프는 앞에서 얘기하는 도표입니다. 네. 표로, 그래프는 표로 그린 그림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도표, 그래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앞에 동의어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utograph인데요. Autograph는 저자가 직접 쓴 게 auto가 자기 자신이잖아요. 셀프가 쓴 거예요. 사인하는 거죠. 그래서 autograph는 사인하는 뜻이다. 자, autograph는 유명한 사람이 그들의 팬들에게 해주는 사인이고요. 시그너처 같은 경우는 이것도 사인인데요. 공적으로 작성한 문서 같은 곳에 사인하는 겁니다. 주로 이제 이렇게 이거는 시그너처라고 하고요. 거의 뜻은 뭐 signature나 autograph나 거의 같죠. 그죠? 자, bibliography인데요. 발음이 이제 bibliography. Bibl, 바이로 아니고 bibl. 자, 목록, 책 목록을 쭉 말하는데요. 책 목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biblo가 이제 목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들어 놓은 걸 bibliography. 그래서 참고문헌이라고 쓰는 단어입니다. 그렇게 많은 사용하는 단어는 아니니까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 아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단어는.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살아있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life. 그래서 살아있은 이 사람이 누구냐니까 섹스피어 같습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네요. 예, 그래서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살아있는 때의 초상화입니다. 그래서 biography는 살아있을 때 쓴 거다 해서 전기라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이 살아있을 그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건 우리는 전기라고 하죠. 그래서 biography는 사람의 일생을 묘사하는 것에서 유래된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바이오가 살아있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셰익스피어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요. Biography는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고요. 앞에 이렇게 auto가 붙으면 auto는 self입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가 살아있는 걸 쓰는 걸 우리는 자서전이라고 하죠. 스스로 썼잖아요. 스스로 썼다라는 거죠. 자, 셰익스피어의 작품 중에 가장 유명한 작품 중에 하나가 이제 4대 비극이라는 작품 4개가 있습니다. 햄릿, 이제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했던 유명한 말, 햄릿 했던 주인공 햄릿이 그런 말을 하죠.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다. To be, not to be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리어 왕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오셀로, 그 다음에 맥베스, 요게 이제 4대 비극으로 굉장히 유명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고 로미오와 줄리엣은 4대 비극에는 들어가지 않는 그런 내용이고요. 전기를 본인이 직접 쓴 건 자서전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셀프는 이렇게 자기 자신에 관계되는 거니까 셀프, 최면, hypnos가 자매의 신이거든요. 자기 자신은 최면을 걸쳐서 잘하게 하는 거죠. 자부심을 self-esteem이라고 합니다. 자기가 과잉을 이제 너무 확신을 하는 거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확신한다. 이렇게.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좀 이렇게 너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과잉을 하면 안 되겠죠. 이런 뜻으로 많이 사용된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앞에 얘기했던 글자가 굉장히 이쁘잖아요. 그죠? 그죠? 예. 그걸 calligraphy라고 하는 겁니다. 다 우리나라 말로 달필 이렇게 이야기를, 예쁜 글씨를 이야기합니다. 달필이라는, 물론 이제 뒤에 악필도 있습니다. 자, 이게 아름다운 칼리스토가 나오는데, 아름다운 handwriting, writing, beautiful spelling에 해당하는 칼리스토가 아름다운이라는 뜻입니다. 제우스의 사랑을 받은 탓에 헤라가 곰으로 이렇게 만든 큰 곰자리, 그리고 우루사 메이저라고 하는데요. Big Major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큰 곰, 작은 곰자리가 있잖아요. 이 칼리오페가 큰 곰자리예요. 곰으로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칼리오페 이렇게 하면, 칼리오페는, 칼리스토는 아까 막 말씀드린 곰의 자리고요. 칼리스토는 아름다운 목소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9명의 뮤지션인 구 뮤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누나에 해당하는, 언니에 해당하는 누나, 언니 가장 위에 이제 제우스 자식 중에요. 구 뮤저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아주 빨리 태어난 맏언니가 이름이 칼리오페입니다. 오페는 노래인 게 목소리고요. 예쁜 목소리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뮤지션이에요. 뮤저가 된 거죠. 이렇게 연결이 다 돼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반대말인데요. 악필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카코가 bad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글자가 좀 이뻐 보이진 않죠. 네, 그래서 이걸 악필이란다. 이게 calligraphy는 워낙 많이 쓰는 단어지만 cacograph는 조금 사용 빈도수가 조금 작죠. 크카그래프라고 합니다. 자, geo는 땅이라는 뜻입니다. 대지라는 뜻이죠. 그 대지에 대해서 그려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지리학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구 그림을 그리는 게 지리학이죠. 지리 과목 할 때 이제 geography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유명한 그 프로그램 중에서 내셔널 지오그래픽스라고 있죠. 그러니까 지구나 이런 데에서 쭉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죠. 자, photo가 빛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진은 빛으로 찍는 거거든요. 이게 photo, 빛으로 그린다. 그래서 이걸 사진술이라고 하는 겁니다. Photography. 그죠? 사진 작가를 이제 photographer라고 하거든요. 그죠? 사진 작가를 photographer. 사진 작가. ER 붙여가지고요. 자, 두 번째 어근인 scribe입니다. Scribe도 이렇게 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scribe, inscribe, describe 3번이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죠. Subscribe, 뭐 구독 버튼을 그 구독 subscribe죠. Prescribe 미리 하는 거예요. 처방하는 거고요.
Proscribe는 금지하는 거고, conscript는 징집하다. script나 scribe나 비슷한 뜻입니다. 스크립트는 대본, 시나리오를 이야기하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이 단어는 scribe 자체로 이렇게 쓰여지는 단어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요거는 작가를 얘기합니다. 글을 쓰는 작가가 옛날에 이렇게 앉아서 작가가 이 글을 쓰고 있는데요. 옛날에는 이렇게 앉아서 글을 썼나 봐요. 그래서 이런 사람을 이렇게 마치 조각을 하듯이 이렇게 삭삭삭삭 이렇게 그린다 해서 scribe 이렇게 하면 작가라는 뜻으로 많이 써요. 글자를 새기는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inscribe인데요. inscribe는 비문을 쓰다라는 겁니다. 어디 어디에 쓰는데요. 이 in이 어디 안에 쓰다라는 뜻입니다. 어디 안에 쓰느냐? 비석에 쓴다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어디에 쓰다? 비석에 글 쓰다. 그래서 비문을 쓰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단어도 그렇게 많이 사용되는 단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describe는 묘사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해서 손, 팔, 그다음에 head, 머리 이런 거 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놨잖아요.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걸 describe다라고 이야기합니다. describe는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기술하는 것, 자세하게 이렇게 기술하는 데서 유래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묘사하다라는 뜻은 이렇게 뭐 나레이션, 그죠? 우리가 TV에서 목소리만 나오는 건 나레이션이라는데요. 이 나레이션도 묘사를 하잖아요. 네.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구독하다. 유튜브에서 이제 제가 지금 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건데, 그 구독 버튼 할 때, 구독해 주세요 할 때 그 scribe가, 이거 scribe는 뜻이 보면요. Describe는 자세한 내용을 기술하는 거고요. Subscribe는 내용을 기술하는 게 아니라 기술된 내용을 읽어보고 거기에 사인을 딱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말하면 신문을 구독해 주세요 이러면서 종이로 이렇게 온 거야. 그래서 내가 사인을 해주면 구독한다는 이야기잖아요. 돈을 내고. 물론 유튜브로 구독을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돈을 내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그건 무료니까. 그래서 이 구독이라는 버튼이 나온 김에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cribe 중에 prescribe는 미리 작성하는 거예요. Before. 그래서 미리 이제 처방전 같은 경우 미리 주죠. 처방전 받으려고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처방전을 주고 미리 주는 거죠. 그거 받아서 이제 약국에 가서 처방전을 받아오잖아요. 예, 그래서 처방하다라는 뜻이죠. Prescribe는 미리 써주다. 미리 쓰고 있잖아요. 이렇게. 미리 작성하는 것에서 이렇게 유래됩니다. 자, proscribe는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니라서 그냥 금지하다 정도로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겠습니다.
이제 conscribe인데요. 이거는 이제 징집하다는 뜻입니다. 남자들이, 대한민국 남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거죠. 군인을 징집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제가 그 설명을 드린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Scribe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짧은 시간 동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많은 격려가 됩니다. 감사합니다.